잘 지냈어요?
네.
쉬니까 좋아요?
좋더라고요. <laughs>
제가 쉬는 동안에도 우리 정치는 난리 법석이던데 언제나처럼.
네.
근데 이제 가끔 뒤로 쭉 물러서 가지고 디테일 말고 전체를 조감해야 하거든요. 예. 그래야 우리가 어디에 어떻게 처해 있는가 입체로 조망할 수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이번에 쉬면서 제가 나름 그걸 좀 해봤습니다. 쭉 멀리서 보기. 그 얘기를 오늘은 좀 할까 하는데, 그래서 오늘은 권하나가 할 일이 많이 없어요. 중간중간에 예, 양념만 쳐주시면 됩니다.
네.
자, 국제뉴스부터 좀 볼까 하는데, 국제뉴스도 그렇게 봐야 하느냐. 누구 때문이다?
트럼프.
빙고.
네.
좋은 양념입니다. <laughs> 트럼프 결정들이 우리의 경제, 안보, 극우 커넥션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시대예요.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무엇을 왜 하는지 잘 살펴서 대비를 해야 되는데,